1톤으로 하실 거잖아요, 그죠?
예.
네, 그 보내주신 거 보니까 뭐 가스차도 뭐 보내주시고.
가스하면 더 좋죠.
가스차가 왜 더 좋죠?
예?
가스차가 왜 더 좋아요?
아니, 일단 뭐 대지 공해 물질을 덜 방출을 하고 국가를 위해서도 좋고.
환경.
제가 그걸 왜 해?
예?
그건 딴 사람 하라는 거지. 진짜.
1톤으로 하실 거잖아요, 그죠?
예.
네, 그 보내주신 거 보니까 뭐 가스차도 뭐 보내주시고.
가스하면 더 좋죠.
가스차가 왜 더 좋죠?
예?
가스차가 왜 더 좋아요?
아니, 일단 뭐 대지 공해 물질을 덜 방출을 하고 국가를 위해서도 좋고.
환경.
제가 그걸 왜 해?
예?
그건 딴 사람 하라는 거지. 진짜.
일단은 제가 가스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예. 예.
일단은 가스차 같은 경우에는 오토미션은 없어요. 수동으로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예.
자, 그것도 단점이 되는 거예요, 하나의.
예.
또 하나의 단점은 전체적으로 유지비를 봤을 때 가스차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을 보시면은 뭐 유지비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가스차를 좀 뭐 하시려고 하시는데, 요 유지비는 그 세이브가 되려면은 승용차 같은 거는 맞아요.
예. 예.
근데 화물차는 적합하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하여튼 뭐 그게 그거죠. 따지고 보면은 경유값이나.
오히려 더 많이 들어갈 거예요.
예.
유지비 면에서는 오히려 가스차가 더 많이 들어갈 거예요.
아, 그래요?
예, 그만큼 가스 소비가 많이 되고요. 더구나 지금 가스가 엄청 많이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희가 매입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뭐 1톤 카고 같은 경우는 금방금방 빠져요. 근데 가스차는 저희 기본 1년 이상 가지고 가요. 그런 것만 보더라도 아, 이제 화물로는 가스는 적합하지 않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저는 하면은 키로수 작고 <laughs> 연식은 좀 얼마 안 되고 그런 걸 원하는데 뭐 제 마음에 맞는 게 그건 없잖아요.
네네네. 네. 네.
그죠?
자, 일단은 제가 일단 여기 지금 사장님 하나 고르신 게 있어요. 파란 색깔.
네.
그거 차 바로 위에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여드리고.
오토입니까, 그거는요?
오토야.
예.
그건 얼마나 되는 거예요?
키로수는요?
18년식에 78,000km. 옵션도 좀 괜찮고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옵션은 뭐 뭐 있어요? 제 나이 또래 사람들이 많이 오죠.
많이 오시죠.
마땅하게 할 거는 없고
맞습니다. 그렇다고 뭐 어디 가서 뭐 아파트 경비하기도 그렇고.
경비도 안 받아준대요. <laughs>
<laughs>
그럼 일단은 그럼 차를 지금 한 대 받으신 거예요? 두 개, 아, 몇 개?
아니요, 다른 차도 봐도 되는데 요거는 제가 추천드린 게 뭐냐면은 연식이랑 이런 거 대비해가지고 금액이 좀 작게 나왔어요.
일단은 예, 추천해 주는 거 먼저 보고.
저렴하게. 새 걸로 깔아놨어요.
예. 그러네.
네. 사고도 없고요. 앞타이어도 새 거.
타이어는 새 거네.
또는 공부하면 네.
20년식이에요. 20년식에 28,000km 탔고.
얼마 안 탔네요.
네.
아, 저 아까 그 차는 저거 블박 다 있나 모르겠네.
블박 있었어요.
예. 저거 내비도 안 보이던데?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요 차 금액이 10만 원이에요.
더 싸게는 안 되고요.
아, 이제 요런 거 지금 말씀드릴게요.
예.
지금 아까 좀 보신 것도 뭐 블랙박스니까 뭐 내비라든지 뭐 후방 카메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뭐 금액적으로 네고를 좀 해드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차 사시면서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걸로 저희가 서비스로 대체를 해드릴 수도 있고.
예.
20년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정확하게 해드릴 수 있는 금액은 잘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까지 가능하고요. 여기에다 제가 나중에 차 이제 모든 게 다 끝나면은 양산으로 저희가 탁송 서비스까지는 네, 가능합니다.
예. 아, 그 정도까지요?
네.
그 번호판은 뭐 1톤에 다는 번호판, 뭐 3톤에 다는 번호판이 다 각각 달라요?
다릅니다.
음,
지금 1톤에 다는 거는 그 이상 차들 있잖아요.
음.
아까 말씀 3.5톤 이런 것들은
그래요?
차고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차고지 증명은 1톤은 관계없죠.
없어요. 차고지 <laughs> 안 해도 돼요. 네, 관계 없어요.
예. 그냥 이 차로 하는 게 낫겠다.
2차로요?
예.
지금 어디 있는데?
그리고 연식도 가깝고,
지금?
네.
그리고 저거 차량 매매하는데 저 인감증명도 필요하죠.
네. 서류 여러 가지 필요해요.
서류가 뭐 뭐 있어요? 서류를 준비를 해와야 되는데.
아, 어차피 서류 만약에 여기 계약하시잖아요.
예.
서류는 어차피 내일 토요일이니까 안 되고, 네, 그거 제가 드릴 테니까 월요일 날 준비하셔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세요.
아, 그 프린팅 한 거 다 갖고 계세요? 예.
등기로, 빠른 등기로 보내주세요.
음.